2024년 3월 31일 마지막 날 위험 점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리스크는 동일하고요. 일본 금리 인상 드디어 시작을 했는데 엔화가 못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거는 금리가 많이 못 올릴 거라는 시장의 반응인데요. 미국이 금리가 내려오고 일본이 금리가 올라가면서 약간의 이게 이제 일어나는 현상이 일어날 때 경기 침체가 모르는데 얘는 호황이어가지고 올라가는 상황이 벌어지면 금리 인상이 시장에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제로에 0.1, 마이너스 0.1에서 0.1 인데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그리고 프로젝트 파이낸싱에서 하고 있는 금융권 위험이 지속해서 영향을 미치고 있다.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CDS가 37에서 37로 바뀌고 있고 원달러환율은 지금 요 선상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CDS 자체는 투르키에는 이제 금리 인상을 시작을 했기 때문에 괜찮았고 나머지는 좀 안 좋은 상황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금난 악화 우려에 따라서 건설사들은 신용등급이 줄줄이 하락되고 계속 충격을 먹고 있습니다. 아직 터진 건 아니에요. 그 다음에 4월부터 11조 원 풀리라고 했는데 신산업에 대한 거예요. 벤처투자 쪽으로 간다라고 보시면 되고, IT 분야 실수요가 회복돼야 되는데 챗GPT는 미국에서 혁신을 만들어서 많은 사람들이 챗GPT 같은 생성형 AI를 활용하다 보니까 결제가 일어나거든요. 그러면서 긍정적인데 그러지 않으면 그 시장과 공용된 걔가 고용하면서 기존의 데이터 수요에 그 다음에 문헌을 조사하는 데 들어갔던 비용들이 빠져나갈 겁니다. 그러면 거기서도 구조조정이 일어나겠죠. 그런 부분들이 이제 우리가 관심을 가지면서 이 부분에 숏이 나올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메모리 반도체는 반등이지만 조금은 감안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경기가 안 좋으면 이게 상승이 제약이 될 수 있는 그런 요인이 있고, 그 다음에 신세계 건설에서 프로젝트 파이낸스 우발 채무 리스크가 점점 늘어나고 있으면서 신용 위험이 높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제2금융권은 이제 금융위 부위원장, 금융위가 그나마 레고랜드 사태 이후부터 우리나라를 잘 정리를 해줬어요. 근데 그 외에 나머지 부서는 조금 약한 것 같고요. 한국은행도 나쁘지 않게 금리 안 올리면서 버티고 있는 것도 잘하는 거고요. 근데 마음대로 내릴 수가 없어요. 제2금융권 프로젝트 불안이 확산 가능성은 크지 않다. 안 터지면 됩니다. 이 은행권 프로젝트 파이낸싱이 연체 우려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확산 가능성 크지 않은데 연체 우려 있는데 연체가 되면 확산이 된다는 소리예요. 그리고 우리나라 기업 84.4 영업이익으로 이자를 못 낸다. 그러니까 적자 전환이란 거죠. 적자에 가깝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리스크 적지만 보수에서 공치한 거죠. 이거 정리를 해야 돼요. 미국도 중국도 동일하고 우리나라도 동일해요. 이게 신도시를 개발하는 거에 대한 파급 효과입니다. 좋은, 그러니까 새로운 상권들이 만들어지면 구도심의 상권이 가격이 떨어졌는데 그렇게 평가를 안 하고 있거든요. 그 부채가 그대로 금융권에게 리스크로 작용하게 될 겁니다. 이 부분이 우리가 예의주시하면서 시장을 봐야 될 것 같고요. 그게 버블이 끊긴다면 그 버블, 끊기지 않는 버블이거든요. 그 버블이 딱 조정이 일어나면 다시 성장할 수 있는 동력이 될 수 있을 거고, 그 버블이 안 꺾이면 언제나 우리가 그냥 아픈 구간으로 계속 봐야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챗GPT 물음표인데 챗GPT는 이제 대박 났고 플러스 알파로 갔어요. 그러니까 가매수 구간으로 이제 저는 들어가고 있다, 들어가 있는 구간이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연착륙이 성공을 한 거죠. 2024년 기준으로. 그러나 이후에 이제 금융권의 부동산 발 리스크들이 발생을 하면서 경착륙으로 전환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연착륙이 맞았던 거고 30%의 확률로 성공을 한 건데, 그 다음에 이제 올해부터 지금부터 내년까지의 그 흐름이 경착륙으로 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보고 있습니다. 금리 인하를 한다는 거는 물가 상승분에 따라서 할 수 있는데 이후에는 금리 인하가 세게 올 거고요. 부담이 커질 것 같습니다. 부동산 경기 침체가 증권사 순이익이 20%로 뚝 떨어지고, 그 다음에 주택 경기 침체가 계속 다각화해서 해야 되는 거고요. 중견기업의 비명이 일어나고 골디락스나 침체에 엇갈리는 경기 전망도 동일하게 아직은 미국은 호황이에요. 그러니까 골디락스로 갈 수 있는 기류에 서 있어요. 그러나 이게 부동산발 리스크가 커지면 힘들어질 수 있다. 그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미국은 금리 동결인 상태인데 일본이 이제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장밋빛 전망이 나옵니다. 이거는 뭐냐면 금리가 제로인 상태에서 2%까지는 버틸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구간에서는 골디락스처럼 올라갈 수 있다. 그게 장밋빛이고, 그러다 보니까 엔화가 지금 못 튀는데, 이거를 만약에 미국이 인상한 것처럼 빠르게 올리면 우리나라도 동일하게 힘들어지고 전 세계의 모든 1% 수준을 받았던 많은 나라들이 힘들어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엔화는 약세 지속이고요. 엔화가 좋아진다. 엔화의 경기가 좋아진다. 그렇게 보고 있는 거죠. 그리고 피벗이 일어나고 있지만 엔화 하락이 발생하는 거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거에 대해서 일본은행이 대응을 하겠다. 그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엔화가 올라야 된다. 아직 안 오른 거고요. 이거에 대해서 하반기에서 투자에 대해서 베팅을 계속 하시면 될 것 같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냥 시간을 넉넉하게 가져가시면 됩니다. 30분 이상을 넘지 마시면서 대응을 하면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부동산인데요. 중국은 동남아 1대1로 사업을 했는데 70조나 모질라죠. 근데 뭐 일본, 중국에는 일경이죠. 일경 전체로 봤을 때. 그러니까 큰 건 아니고, 0.7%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다음에 5가지 질문으로 5가지 질문으로 중국 경제 현황을 진단을 하면 이 부동산이 끊임없이 힘든 아킬레스건처럼 작용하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부동산이 전부 다 시급한 과제라고 계속 나오는 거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를 쏟아내지 않으면 계속 중국의 경기는 그냥 잃어버린 10년처럼, 일본의 잃어버린 10년처럼 계속 움직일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미국 은행도 연초위기입니다. 중국 부동산, 주거용 부동산, 상업 부동산. 근데 여기서 다른 이야기를 해요. 집값을 이제는 금리 인하를 하면 버틸 수 있다. 과연 질문을 해봐야 돼요. 금리 인하를 한다고 했는데 금리 인하를 계속 지금 5.5에서 4.5까지는 안 내려줄 것 같거든요. 5까지는 내려줄 수는 있어요. 한 방에 팡 해서 0.5로는 안 내려줄 겁니다. 그러니까 찔끔찔끔 내려올 것 같고, 내려온다고 해서 시장이 크게 좋은 건 아니에요. 인플레가 떨어지는 거에 대해서 선제적으로 조심스럽게 내리는 거지, 이거를 푹 내려버리면 결국 어떻게 돼요? 다시 인플레가 보십니다. 이렇게 보시면서 시장은 지금 쉽지 않은 구간에 들어있다. 일본은 금리 인상을 시작했고, 미국은 이제 금리 인하를 들어갈 건데 물가가 안 잡히고 있다. 그래서 물가가 좀 잡힐 때, 거의 침체급에 잡힐 때 금리 인하를 좀 심하게 하지 않을까. 그런 방식의 시나리오가 제일 유력해 보이니까 지금부터는 그건 한 2년입니다. 2년 동안은 박스권 트레이딩 계속 얘기를 했고요. 일부 종목에서 여러분들이 목표가까지는 두고 가는 전략 계속 유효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위험 전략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